벌겠죠. 그래서 그걸 다 팔아가지고 또 돈을 다 모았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신문사로 가가지고 신문사 이 꼬마 이 초등학생 반의 꼬마가 신문사 그 국장한테 가가지고 내가 이 구독자 수를 늘려줄 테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난 커미션을 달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서 그 구독자에 대한 그 명단을 받아가지고 그 왜 옛날에는 신문하면 그 만기일이 1년 하고 계속 갱신을 하잖아요. 그 만기일 날을 그 이 달력에다 다 기록해놓고 그 만기일 되기 전날 그 집을 찾아가가지고 구독 연장을 갖다가 설득하는 거야, 이 어린아이가. 그래가지고 구독자 수를 계속 유지시키고 더 늘려놨어요. 그래서 꽤 많은 돈을 벌었어요. 그래서 얘가 그렇게 해서 돈 버니 14살이 됐을 때 자기가 아까 그 1,000달러를 버는 몇 가지 방법? 1,000가지 방법을 읽고 생각한 거야. 내가 1,000달러를 벌어야지. 딱 목표를 정한 거야. 이 7살짜리 아이가 내가 저 5천만 원을 벌어야지 딱 목표를 정한 게 14살이 됐을 때 그걸 이미 달성을 해버렸어요. 14살 때 5천만 원 돈을 벌어요. 그래서 얘가 뭘 했냐면 땅을 샀어요. 그 돈으로. 땅을. 그래서 땅을 5만 평을 샀어요. 땅을 사가지고 소작인, 그러니까 농사지을 사람들에게 그 땅을 임대를 해준 거예요. 그리고 임대료를, 그러니까 얘가 이미 14살 때 땅 부자가 돼가지고 그 땅에 있는 월세를 받기 시작한 거예요. 그때 얘가 뭘 깨달았냐면, 아, 내가 일을 하지 않아. 땅을 갖고 있으니까 돈이 되네. 이걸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내가 갖고 있는 자본으로 돈이 된다는 것을 14살 때 얘가 깨달은 거예요. 그리고 얘가 돈을 벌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요. 그 이후로 어떤 거였냐면, 하루는 이제 이발소에 머리를 깎으러 딱 갔어요. 갔는데 이제 사람들이 줄이 쭉 서 있잖아요. 그럼 이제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의자에 앉아 기다리는데 너무너무 지루한 거야. 아, 왜 이렇게 지루해? 이거 언제 끝나? 언제 내 차례지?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머리에 탁 번쩍하고 스치는 생각이 있어요. 그게 뭐였냐면 자기가 아까 이발소에 오면서 지나가면서 봤던 중고 기기 하나가 딱 떠올라. 그 중고기가 뭐냐면 핀볼이라고 그 게임기 같은 게 있어요. 조그만 옛날에는 왜 저기 그 상가 같은 데 보면 조그만 게임기 같은 게 있었잖아요. 그 게임기가 생각이 나서 그 게임기를 사러 가 25불 주고 그걸 사온 거야. 사가지고 그 이발소 주인하고 딜을 한 거예요. 내가 여기에 이 기계를 무료로 갖다 놓을 테니까 수익이 나면 당신하고 나하고 수익을 반반 나눕시다 하니까 이발소 주인이 생각하고 뭐 자기는 돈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그럼 한번 놔봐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났어요. 기다리는 사람이 다 줄 서가지고 그거 하고 있는 거야. 이거 돈이 잘 벌리니까 이게 소문이 나버렸어요. 그래서 이발소에 있는 이발소 그 사장들이 전부 다 이 워런버핏 와가지고 우리 가게도 그거 하나 놔줘.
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그 기계를 사러 가서 본격적인 사업이 시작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이발소마다 가 나가지고 그 수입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얘가 이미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자기 부모님보다 재산이 더 많았어요. 그리고 대학교를 자기 자비로 다 다녔어요. 돈이 많으니까 부모님의 돈을 한 푼도 하지 않았어요. 이거 딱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아까 7살 때 그 책을 보고 꽂혀가지고 7살 때 그렇게 내가 부자가 될 거라고 얘기했잖아요. 내가 7살 때 뭐 했나 생각을 해봤거든요. 여러분 7살 때 뭐 하셨어요?